오늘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오늘 제 생일이기도 하고 가고 싶었던 곳 중에 선자령이 있었는데 눈이 내리는 선자령을 한 달 전부터 눈이 오길 기도하면서 예약을 했었어요. 네, 이제 3일 전에까지만 해도 비해 보였었는데 어제 밤에 보니까 눈이 내리고 있어서 엄청 기대를 하고 잠에 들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쌓여있진 않는데 그래도 눈이 오긴 와서 너무 행복해요. 선자령은 사실 초보자분들도 쉽게 갔다 올 수 있는 코스여서 일단 저도 오늘은 선자령이 처음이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흐림이었는데 점점 걷히고 있습니다. 해가 뜨고 있어요. 이제 양떼목장 쪽 대관령 숲길로 진입합니다. 그래도 위쪽으로 좀 오니까 눈이 좀 있어요. 어제 이쪽에 대설주의보가 있긴 했는데 밑에는 없어서 너무 없으면 어쩌나 했는데 아직 녹지 않았습니다. 이번 겨울 첫 눈꽃 산행이에요. 날씨는 흐리지만 조금 상고대입니다.
애매하네.
백두대간 선자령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1157m입니다. 여기 선자령의 정상석 뒤에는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선자령인데요. 여기 지금 왔으니까 최대한 빨리 갈
여기 선자령이 겨울에는 진짜 강한 바람이 불어서 막 텐트가 다 날아갈 정도로 강한 바람이 부는 날들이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바람 한 점 없이 막 엄청 맑지는 않지만 그래도 완전 흐려서 어두운 것보다 조금씩 개고 있어서 좋습니다. 흐릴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조금 개니까 더 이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올라왔던 길 말고 다른 방향으로 다시 대관령 휴게소로 내려갑니다. 애매하게 미끄러울 것 같아서 아이젠을 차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계단인데 조금 미끄러워요. 안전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귀찮아도 해야 돼요. 좀 많이 귀찮긴 해. 가방을 벗고 이런 게 귀찮은 것 같아요. 아이젠 차는 거는 얼마 안 걸리는데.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겨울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대관령까지 5km 남았습니다. 가다가 밥 먹을 만한 곳이 있으면 먹고 아니면 대관령 휴게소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 길은 진짜 쉬워요. 저는 진짜 천천히 올라와가지고 오늘은 땀이 하나도 안 났어요. 바람막이 벗지도 않았고 바람이 하나도 안 부니까 진짜 안 춥습니다. 밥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여기서 밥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20분입니다. 하덴쿡을 가져왔어요.
음식 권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나 드시고.
네? 와, 어머, 우와, 젓가락이 없는데?
아, 손으로 멈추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감사합니다.
더 드셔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와. 이제 재궁골 삼거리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에서 국사 성황사 그리고 대관령 휴게소 방향으로 가면 되고 대관령 휴게소까지는 2.3km입니다. 오는 구간 동안 핸드폰이 아예 안 터지는 구간도 있었어요. 아까 밥 먹었던 곳도 그렇고. <laughs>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쪽은 다 눈이 녹아 있어서 내려오다가 아이젠을 뺐어요. 이제 눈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바로 뒤에는 대관령 양떼목장이 있습니다. 양떼목장은 여기로는 들어갈 수 없어요. 대관령 양떼목장을 어렸을 때 아기 때 빼고 성인 돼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데이트를 온 커플들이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좋을 때다. 뭔가 예쁘다. 우와. 선자령은 총 거리는 11km 정도 됐고요. 소요시간은 3시간 50분 정도 걸렸습니다. 내려와서 시간이 남아서 여기 대관령 휴게소에 있는 카페에서 좀 커피 마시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눈이 조금 덜 쌓여 있어서 아쉬워가지고 1월에 한 번 더 방문 예정입니다. 그때는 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날씨가 춥진 않아서 등산하기 딱 좋았고 멋진 뷰 잔뜩 보고 갑니다. 끝.